네, 안녕하세요. 세뇌탈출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지금 그 탄핵 그 심리 시작에 따라서 미국 정치에서 무슨 일이 좀 벌어지고 있나 살펴보고 어, 나아가서 그 이 빅 테크, 그 소셜 미디어를 하고 있는 이제 트위터 뭐 이런 데서 아마존 웹 서비스 이런 데서 그 팔러를 쫓아냈죠. 그 이제 그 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그 웹, 그 뉴, 소셜 미디어 서비스 팔러를 쫓아냈습니다. 그 팔러가 지금 아직까지도 서비스 오픈이 안 되고 있는데요. 팔러에서 안에 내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씨이오가 해고당했어요. 해임당했어요. 해고가 아니라 해임이죠. 임원이니까. 어, 그, 그 내막을 좀 살펴보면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이 얼마나 높은지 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여쭈고자 합니다. 먼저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신한은행 일사공공일이 일공팔사구삼 주 뱅모 프로덕션입니다. 정말 어려울 때인데 다들 도와주셔서 뱅모 세뇌 탈출 꿋꿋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트럼프 탄핵 좀 잠깐 살펴보죠. 어, 제가 거듭 말씀드렸듯이 이 트럼프 탄핵 건은 상원에 도착한 순간 이미 죽은 건입니다. 될 일이 아닙니다. Death on arrival입니다. 우리 병원에서 응급실에서 쓰는 용어죠. 디오에이. 응급실에 사람이 실려오면 그게 이제 병원 응급실에서 제일 먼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 양반이 돌아가신 분이야 살아계신 분이야를 먼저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게 되면 장부에 디오에이, Death on Arrival 이라고 씁니다. 도착 당시 사망. 어, 상원에서 지금 이 트럼프 탄핵건은 이게 될 일이 아닙니다. 이미 상원에 회부됐을 때 이미 그건 사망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겨운 정치쇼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퇴임 후 대통령 탄핵은 합법, 합헌인가라는 것을 둘러싸고 다시 한번 표결이 있었습니다. 상원 의원의 표결이 있었는데 여기서 공화당 의원 여섯 명이 배반을 했습니다. 전번에 이 표결을 했을 때는 다섯 명이 배반을 했었죠. 기존 다섯 명의 배반자들, 배신자들은 메인의 수산 콜린스, 그 다음에 알래스카의 라이사 머코스키, 그리고 유타의 미트 롬니, 어, 네브라스카의 벤 세스, 펜실베니아의 팻 툼니입니다. 이 중에서 팻 툼니는 이천이십이 년에 난 출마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사람입니다.
이번에는 한 명이 더 추가됐습니다. 어, 루지아나의 빌 캐시디라는 상원 의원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이 배반을 해서 지금 이거는 어, 헌법에 합치하지 않는다. 이건 위헌이다. 이 심리 자체가 그렇게 말한 사람이 이제 마흔네 명이 됐습니다. 어, 탄핵 시도는 무조건 실패하는 거고요. 이 탄핵 이 시도를 통해서 세를 결집시키겠다라는 바이든 민주당 진영의 전략도 실패했습니다. 오히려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가치주권 애국민중 진영, 보스 populism 진영이 더욱더 강화됐습니다. 이때 가치주권이라는 건 가치지향 주권국가, Value Oriented Sovereign State, 보스의 줄임말입니다. 줄임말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민주당 온건 지지자, 또 부동층이 야 이게 지긋지긋하다. 이거 대통령 맨날 그 탄핵 사냥만 하냐. 이거 헌법도 좀 어긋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등을 돌리는 현상이 지금 있습니다. 이건 여론조사해 보면 뭐 절대 다수가, 절대 다수가 이건 정치 쇼다. 그리고 이게 국민을 더 분열시킬 거다. 이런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 육십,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렇게 되니까 globalist와 디씨 기득권, 그러니까 워싱턴 디씨의 swamp, 늪, 기득권 세력, 그리고 극좌, 이 사람들만 똘똘 뭉쳐가지고 자기들끼리 패돌리고 자기들끼리 머리에 서로 뽕을 놔주는 그런 정신승리 상태라고 보입니다. 어, 이 루지아나의, 루지아나의 이 빌 캐시디가 요번에 이제 찬성을 하니까 바로 루지아나 공화당, 그러니까 주 공화당에서 공식 규탄 성명이 나왔습니다. 이 규탄 성명 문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 읽어드리는 부분이 전체 규탄 성명 중에 약 사분의 삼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앞부분만 빠졌습니다. 앞부분은 이제 그 트럼프 탄핵이 이게 무리하다란 얘기, 그런 내용이에요. 한번 보시죠. 개인 시민에 대한 탄핵은 반헌법적일 뿐 아니라 미국 민주주의의 뿌리에 대한 공격이며 우리 공화국의 미래에 대해 매우 심대한 일찍이 예견하지 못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혐의는 정치적 동기에서 날조된 가짜일 뿐이다. 이에 대한 탄핵 심리는 트럼프에 대해 노골적으로 적대적인 정적들로 이루어진 인민법정에서 진행될 뿐이다. 민주당의 연방정부를 장악하자마자 민주주의가 매우 빠른 속도로 타락하고 있다. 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탄핵 심리 자체에 반대하고 있는 우리 루지아나 출신의 또 다른 연방상원 의원 존 케네디에 대해 경의를 표한다. 워싱턴 디씨에서 벌어지고 있는 짝퉁 탄핵 심리에 대해 존 케네디 의원은 올바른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짧은 규탄 성명인데 상당히 강렬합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 퇴임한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이라는 건 임기 중 대통령을 물러나게 하게 한 수단인데 퇴임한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을 한다? 이거는 그 이 민주주의 질서 자체, 공화국의 기초 자체에 대한 공격이다. 그래서 이게 선례가 되면, 따라 이게 심리가 되면 이제 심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부결, 그러니까 심리 자체가 안 돼야 되는 건데 심리 자체가 사실 위헌이에요. 심리가 안 돼야 되는데 심리를 해서 부결되는 꼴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자체가 이미 그 공화국의 미래에 대해 굉장히 심대한 어, 예측하지 못한 그런 결과를 미칠 것이다 라고 엄중하게 그 모두 부분에서 규정을 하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이번 탄핵 심리에 대해서 제기되는 혐의는, 트럼프에 대해서 제기되는 혐의는 가짜이고, 그걸 심리한다라고 지금 상원의원들이 모여서 찌꾸빠꾸 까부는 거는 이거는 인민법정, 캥거루 코트에 지나지 않는다. 바이든 정부 들어서면서부터 민주주의가 급속하게 붕괴하고 있다. 추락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게 이제 말하자면 어, 미국 정치가 이제 어떤 그, 그 분수령을 자꾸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 분수령 넘어서 어디로 가고 있냐. 완전히 둘로 갈린 적대 진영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도가 점점 더 명확해집니다. 저쪽은 globalist죠. 이거 친중 성향을 띠고 있고 악마의 내러티브, 다시 말하자면 죄책감, 무한해체, 피씨 분노를 세뇌하는 그런 악마의 내러티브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워싱턴 디씨의 정치 기득권 세력, 정치인들과 언론인들, 평론가들, 로비스트들 뭐 이런 사람들로 이루어진 워싱턴 디씨 인사이더 클럽, 내부자 클럽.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빅 쓰리, 그러니까 big media, big tech, big money. 이게 이제 globalist 진영이죠. 거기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스 애국 민중, vs populism, 가치 주권 애국 민중. 이 둘이 딱 대립하는 구도로 갔고, 이 구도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물론 그 얼마나 그 주권국가의 강화 방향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가치 지향을 얼마나 강화하냐. 이거는 뭐 특히 유럽과 오스트레일리아 이런 데는 굉장히 빨리 퍼져나가고 있다고 봅니다. 이 트럼프 변호사가 매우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아, 트럼프는 이미 퇴임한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재임 때 범죄가 있었으면 탄핵할 일이 아니라 체포해서 기소해야 된다.
변호사가 한 말이에요. 자, 너 탄핵이라는 거는 임기 중 대통령을 물러나게 하기 위한 수단이다. 오케이. 근데 임기 중에 뭔가 범죄를 저질렀다. 니들 지금 범죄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냐. 근데 이미 퇴임한 상태다. 그러면 임기 중 범죄에 대해서 니들이 체포해서 기소해라. 탄핵할 일이 아니다. 그걸 뭐 탄핵 같은 정치쇼로 하고 자빠졌냐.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 변호사가. 어, 하원의 매트 게츠, 이 사람 플로리다 출신인데 지금 와이오밍으로 달려가서 하원의 공화당 하원 제삼 인자 누구죠? 저기 뭐야 그 체니의 딸, 그 리즈 체니 그 저기 뭐야 제거하겠다고 지금 거기서 집회 열고 사람들 만나고 다니고 있어요. 매트 게츠가 이런 말을 합니다. 민주공화 양당의 기득권 집단이 향후 수백 년을 노리고 우리 미국 보통 사람들을 박살내려 하고 있다. 박살내려, 스크루. 아주 그냥 쥐어 짜가지고 작살내는 거, 그걸 screw라 그러는데 박살내려 하고 있다. 워싱턴 디씨 인사이더라고 얘기를 합니다. 워싱턴 디씨의 내부자들로 이루어진 그들만의 리그. 조 바이든, 미치 맥코넬, 미트 롬니, 낸시 펠로시, 리즈 체니 등이 정부의 기본 기능을 기득권 집단을 더 부유하게 더 힘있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고착시키려 하고 있다. 자, 현역 연방 하원 의원 말을 딱 보세요. 친, 친중 globalist 대 보스 애국민중 구도로 딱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일반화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 구도가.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무시무시한 얘기예요. 이 구도가 얼마나 전투적이고 살벌한 구도인지 이런 관점에서 세계를 보고 이런 관점에 미국인이 혹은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세계를 보고 이런 관점에서 미국 정치를 보게 되면 미국인의 관점, 미국인이라면 굉장히 전투화될 수밖에 없다고요. 잘 나가는 놈들이 악마의 내러티브 떠들면서 한편으로는 중국 챙기고 자기들의 권력과 자기들의 특권과 자기들의 포지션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정치적으로 착취하고 있다라고 일반 절반 이상의 민중이 생각을 하고 그걸 떠드는 지식인과 commentator가 생기고 그걸 떠드는 정치인이 생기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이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빅텍이 인류의 공적이 돼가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런 게임, 이런, 이런 정치 투쟁이 펼쳐지고 있는데 거기 최일선의 공격수로 나선 게 빅텍이에요. 저쪽 진영에서.
빅미디어 떠들어도 신문 안 보고 저거 안 보면 끝나요. 근데 빅, 뭐 페이스북을 안 하기가 참 불편하잖아요. 구글 검색 안 하기가 불편하잖아요. 유튜브 안 보기가 참 깝깝하잖아요. 트위터 안 하기가 불편하잖아요. 여기서 퍽 치고 들어오니까 체감 온도로는 얘들이, 얘들이야말로 저쪽 진영의 최일선 공격수가 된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티, 에스에프씨. 근데 샌프란시스코 시티란 뜻이 아니라 Security Force for Censorship, 검열 보안부대. 빅텍이 저쪽 진영의 검열 보안부대로 지금 나섰단 말이죠. 따라서 이게 이제 굉장히 증오와 경계의 대상이 된 거예요. 일단 주가 하락을 보면요. 최근에 그 트럼프 쫓아내고 이러면서 총 육십조 원 정도, 육십조 원 정도가 하락을 했죠. 이거는 뭐냐면 페이스, 육십조 원 중에 이제 페이스북이 한 뭐 오십조 원 정도 이상 하락했고 트위터가 한 십조 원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게 페이스북 시가총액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시가총액의 약 삼십 퍼센트가 최근 한 이, 삼 주, 이 주 사이에 하락, 증발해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빅텍이 우리 삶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소셜미디어들이. 이러한 반응이 여론조사를 해보면 이게 저쪽에서 여론조사한 겁니다. 약 삼십 퍼센트였던 게 최근 들어서 오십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어, 각 국가, 각 주가 지금 그러니까 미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 뭐 폴란드, 헝가리, 그 다음에 뭐 이런 나라들이 뭐, 야, 너희가 글로벌 황제냐? 너희 우리 법규 따라야 돼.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미국의 각 주도 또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음, 뭐 살벌한 거죠. 텍사스주 벌써 뭐 법 만들겠다라고 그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빅텍 그냥 공짜로 그냥 골로 가냐? 아닙니다. 이게 참 넘어야 될 산이 많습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빅텍이 인류의 공적이 돼가고 있는데 이자들을 이게, 이게 그 물리친다는 게 무지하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페이스북, 트위터, 뭐 구글, 뭐 유튜브 이거를 이거랑 대항한다는 게 애국민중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쪽 진영에 의해서 작살난 데가 지금 팔러, 어, 일종의 뭐 트위터 같은 거예요. 거기가 이제 그 세, 세 번 맞고서 뻗어버렸거든요. 서비스가. 우선 첫째, 팔러 서비스가 돌아간 데가 아마존이 운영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센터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클라우드 서비스 센터는 어떤 데냐. 서버 팜이에요. 서버를 잔뜩 둬놓고 여기에 막 수백, 수백 기가의 연결선, 그 큰 그 연결 통로를 뚫어놔요. 그 저기 그 망을 깔아요. 그래서 서버를 잔뜩 쌓아놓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그 에이더블유에스라 그러죠. 아마존 웹 서비스. 그러면 이제 어 거기에 세를 들어서 사는 건데 옛날에는 어 세를 들 때 기계 자체를 임대했어요. 기계 자체를. 그러니까 기계를 놔야 되니까 기계 놓는 공간을 임대를 하는 거고, 기계가 그쪽에서 이제 그 통신선으로, 특정 통신선으로 연결돼야 되니까 그, 그 전용선, 전, 전용 회선을 임대하는 거고, 기계 사든지 임대하든지 기계 놓는 공간, 그러니까 상면이라 그래요. 이 상이라는 건 책상 할 때 그 상, 면은 면적, 그 면적을, 면적, 그 부피를 임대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연결선을 임대하고. 그래서 이런 거 임대 사업 하는 데를 아이디씨라 그러죠. Internet Data Center, 아이디씨라 그랬죠. 요새는 아이디씨에 그렇게 세, 물리적으로 세를 드는 게 아니라 가상의 세를 드는 거예요. 내 기계 어딘지 몰라. 근데 막 분할, 니들이 여러 서버 연결해 놓고 여기저기 막 분할해 놨던 말든 나는 아무튼 메모리 얼마에 하드디스크 얼마에 씨피유 파워 얼마, 그리고 나는 오에스는 뭐 올려주고 디비엠에스, Database Management 서비, Management System 그거 뭐 올려주고 뭐 이런 거를 그냥 허공에다 그림을 그리면 걔들이 그걸 적절히 배치해서 해요. 그리고 나는 이거 연결. 이렇게 가상의, 가상의 세를 들면 뭐냐? 어, 내가 폭증했어, 서비스가. 그러면 내가 아마존 웹 서비스 거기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나 빨리 메모리 올리고, 나 빨리 하드디스크 올리고, 나 빨리 저, 이, 그 연결, 연결선 일 기가 비피에스, 그러니까 일 초에 십억 비트 나가는 거를 이십억 비피에스, 이 기가 비피에스로 나 올려. 딱 엔터 쳐. 그럼 바로 그렇게 반영돼요. 뭐, 한 시간, 뭐 삼십 분 안에. 그걸 클라우드 서비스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구름과 같이 이렇게 만져지지가 않는다 이거예요. 옛날에 아이디씨는 가서 요거 내 기계 하고 마-, 그리고 요거 내가 세들은 공간하고 만질 수가 있어요. 이게 만져지지가 않는 거예요. 요새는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중에 제일 큰 업체가 에이더블유에스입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아마존에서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팔러가 거기 세를 들어 있었는데 거길 쫓아내버렸잖아요. 아마존이. 이십사 시간인가 만에. 너 나가 그러고서. 그 다음에 팔러가 어플이 있을 거 아니에요. 팔러 어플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배포가 되고 있었고, 어, 그 애플의 애플 스토어에서 배포가 되고 있었는데 너 나가. 그래서 쫓겨났어요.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서비스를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루아침에 쫓겨났단 말이에요. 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걸 두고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를 두고 팔러 안에서 노선 갈등이 있어서 대표이사가 해임된 겁니다. 이 정도로 이, 이 쟤들 빅텍의 파워가 강한 거예요. 클라우드 서비스가 너 나가 해서 쫓아내버리고 어플 배포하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너 나가 해서 쫓아내고, 그럼 어떻게 서비스를 하냐 이거예요. 빠방 하고 막고서 쫓겨나 버려. 그래서 한번 보시죠. 그래서 팔러 씨이오에 대한 인터뷰입니다. 한번 보세요.
Well, the future of Parler. John Matze was fired as Parler's C E O by the company's board of directors last week. Matze said in a memo to staffers he did not participate in this decision and was met with, quote, constant resistance on his original vision for the platform. Joining me right now is the man himself, former C E O of Parler, the founder, the man who built the company, John Matze. John, it's great to have you this morning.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First off, what happened? Why do you think the board made this decision to take the guy who built the business out of the top spot?
Thank you for having me on. Um, I'm not entirely sure why they made their decision.
여기서요. 어, 자기는 모른다 실제 이유가 있어요.
Now, Parler investor, Fox News contributor Dan Bongino is pushing back on your statement. Listen to Bongino, uh, who, of course, uh, is uh, one of the backers of Parler. Watch this.
The relationship with Parler and the C E O did not work out because the C E O's vision was not ours. Are we, everybody clear on that? Our vision was crystal clear. We needed to get up and fight back. Some terrible decisions were made in the past that led to this, that led us to getting put down by Amazon and others.
그러니까 씨이오가 배신을 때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Well, I mean, there's been a lot of things that we've gone back and forth about, but as of recent, you know, having been taken off the Apple Store and taken off the Google Play and uh, Amazon dropping us, you know, I thought it was probably a, a good time to start looking at being a little bit more pragmatic while still respecting free speech. And so my concept was the idea of adding A I and other technologies to the platform uh, to be more proactive, especially in times of scaling.
예, 보시지만 이 씨이오는 결국 이제 타협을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지금 보면 사용자 발언을 모니터링해서 적절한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하는 proactive measure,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proactive measure. 예, 그러니까 검열하는, 적당한 선에서 검열하는 그런 기능들을 팔러에 구현을 해서 그걸 가지고 다시 아마존에 들어가고 그걸 가지고 구글이랑 얘기해서 플레이스토어에 다시 들어가고 애플에 다시 들어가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이, 이 저기 누구야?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이 돈 번지노가 앞에서 말한 건 뭐냐면 회사 경영, 회사의 주주들은, 그러니까 이사회는 주주에서 구성되죠. 주주들은 야, 끝까지 싸워야 돼. 이런 입장인데 오히려 씨이오가 야, 적당히 타협해야 돼. 이래가지고 갈라지게 됐다라고 돈 번지노가 얘기한 거예요. 돈 번지노도 뭐 얼마나 큰 주주인지 몰라도 주주 중에 한 명이라고 그럽니다. 돈 번지노는 굉장히 전투적인 사람이고요. 예, 가치지향 애국민중운동의 선봉에 서 있는 commentator입니다. 제가 가끔 보는데, 어, 가끔 보는데 저 사람 굉장히 스마트한 사람이에요. 뭐 빡빡이 같이 하고 나오는데 아마 암의 chemo 치료 중일 거예요. 암 치료 중. 그래서 이 머리가 머리털 같은 게 다 빠져 있는데 어떨 때 보면 저 내일 암 치료 받으러 가기 때문에 내일은 쉽니다. 뭐 이런 말을 해요. 굉장히 전투적이고 저 입 바른 소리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댄 번지노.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야, 그 씨이오는 배반자고, 아, 그 번지노 얘기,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주주들 얘기가 맞는 거야 라고 저는 말 못하겠습니다. 번, 댄 번지노나 주주들, 그걸, 바, 비, 그걸 반영하는 이사회에 대해서 제가 극도로 존중합니다. 정말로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산 넘고 바다 건너서 가겠다는 거예요. 반면에 씨이오는 야, 그 산 넘고 바다 건너고 사막 건너고 가다가 죽어 그거. 사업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든 사업을 하려면 어떻게든 타협해야 돼. 이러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 이사회 주주들, 댄 번지노는 그게 아니에요. 야, 죽더라도 좋아. 끝까지 가 우리. 버르장머리 가르쳐야 돼. 끝까지 간다는 게 뭐겠어요? 제일 큰 문제가 뭐냐. 돈으로, 돈으로 처바르면 저건 돼요. 돈으로 처바르면 그 에이더블유에스, 그러니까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서비스 말고 다른, 다른 서버 하는 데가 있을 거예요. 거기 들어가면 돼. 제일 문제가 뭐냐, 이런 서비스 할 때 어플을 어떻게 뿌릴 거냐, 어플을. 어플 못 뿌리면 이제 그냥 그 저기서 해야 되거든요. 웹, 웹, 웹에서, 웹. 팔러닷컴, 따따따 팔러닷컴, 모바일 웹에서 치고 들어가서 매번 거기서 해야 되는데 모바일 웹에서 하면 일단 매번 쳐야 되니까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플을 배포할 길이 막혀버리면 정말 깝깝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뭐 애플 스토어에서도 너 나가.